딱 첫 답안 썼는데 그 조교님의 빨간색 글씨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음,
너무 제가 항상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답안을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음,
딱 나오더라고요.
음,
<laughs> 이제 공부를 처음 시작한 분들이 이제 7급을 할지 뭐 9급을 할지 또 5급을 할지 이런 게 좀 고민인데 다들 이게 난이도를 잘 모르시잖아요.
네, 네.
변호사님이라면 좀 어떻게 좀 생각할지.
일단 5급은 주관식이랑 객관식이 다 있죠.
네,
그래서 PSAT가 있고 PSAT가 좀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일단 만약 5급을 준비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PSAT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PSAT 기출문제를 풀어봤는데 점수가 그냥 공부 안 한 상태에서 풀어봤는데 점수가 평균적으로 한 40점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은 공부를 해도 점수를 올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5급은 안 하시는 게, 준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5급은 특징이 이제 뭐냐면 2차 과목으로 얘기한다면은 경제학이 있는데, 이 경제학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 합격에 중요한 과목인데, 경제학을 공부했는데 전혀 이해가 안 된다.
음, 네, 음, 맞아, 네, 맞죠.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러면은 이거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사실 시험에 붙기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이제 처음 고민이신 분들 많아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이 PSAT가 참 허들이 너무 높은 것 같더라고요. 뭐 공부를 하면 좀 느시는 분도 계신데 아예 안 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한 번 안 돼버리면 또 1년이 그냥 훅훅 지나가니까 그래서 그 PSAT를 먼저 한번 try 해보고 어느 정도는 좀 견적이 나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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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예, 말씀하신 것처럼 40점 이렇게 나와가지고는 사실 답이 안 나오고 뭐 이렇게 사실 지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제가 주변에 워낙 많이 봐서 PS 되게 열심히 하신 분인데 그 PSAT 극복이 잘 안 돼가지고 뭐 전문직 뭐 가신 분도 계셨고 뭐 7급 가신 분 계셨는데 제가 어려웠던 거는 사실 이 이순환 아직 기억이 잘 나요.
네, 음, 네, 네,
답안을 이제 쓰지 않습니까? 시험 가면은 그래가지고 딱 첫 답안 썼는데 그 조교님의 빨간색 글씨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렇죠. 음, 음,
너무 제가 항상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답안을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음,
딱 나오더라고요.
음,
<laughs> 제가 50점짜리였는데 반 페이지 썼거든요.
<laughs> 네,
처음 답안 쓸 때 어떤 팁이랄까요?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행정법에서.
일단 처음 잡았을 때는 일단 암기도 안 돼 있고 어느 정도 이해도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픈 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
오픈 북으로 해서 하는데 항상 행정법이든 행정학이든 정책이라는 건 이익 형량이잖아요.
예, 예.
그 이익 형량에서 결국 내가 이런 결론을 내렸을 때 어떤 이익이 달성되고 또는 이 결론에 의해서 어떤 반대되고 침해되는 이익이 뭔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서 그거를 이제 풀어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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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주관식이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수험생들은 학설, 판례, 검토 이것만 딱 외워서 그것만 딱 쓰니까 이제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객관식은 암기력 테스트지만 주관식은 이해력 테스트인데 이 친구가 과연 이해를 했는가, 이 쟁점에 대해서 그냥 강사들 요약서 외워서 쓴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그 부분은 나중에 2, 3개월 남겨두고 외우면 되니까 학사 판례부터는 오히려 중요 쟁점에 대해서 오픈북으로 하시고 맨 끝에는 상황 포섭, 내가 이걸 어떻게 설득력 있게 교수님한테 풀어낼 건가, 이런 연습 고민들을 많이 하셔서 그런 걸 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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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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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논리적으로 글이 좀 매끄러워져진 게 그 답안의 핵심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 그 기본적인 <laughs> 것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읽어봐서 워딩을 다 보고 이해하는 수준하고 그거를 말하거나 써보라는 거하고는 또 완전히 이게 크더라고요.
음. 그죠. 다르죠.
근데 저는 이게 이거 넘어갈 때 너무 이 갭에서 너무 큰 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이거 내가 그냥 아 읽어서 이해했던 게 참 너무 얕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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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확실하게 누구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말로 풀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좀 디테일하게 좀 완성이 돼야겠구나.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좀 회독이 좀 필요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저는 이제 행정학은 뭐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쪽으로 일단은 할 때마다 그냥 읽어보는 것도 중요한데 좀 그 요약을 좀 잘 해놨으면 좋겠어요. 그 답안을 쓸 수 있을 만큼 연습 겸사 겸사 행정법도 이제 저도 답안을 못 쓴 게 부족했던 사람이니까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결국 저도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펼쳐놓고 변호사님 줬던 이 전체적인 이론 이런 거 펼쳐놓고 얼른 공부 읽어보고 공부한 다음에 이거를 제가 바로 써봤거든요.
음. 음. 음.
그냥 이렇게.
음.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기억이 나니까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이제 이 위기를 <laughs> 나중에 그 넘어가니까 잘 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워낙 힘들어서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5급하고 7급하고 행정법의 어떤 그 공부 방법이랄까요?
음. 네.
아니면 컨텐츠랄까요? 이게 좀 다른 게 있을까요?
네. 당연히 이제 그 5급은 아무래도 이해 중심이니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개인정보 보호나 이런 건 출제 가능성이 아예 없으니까 공부를 할 필요가 없고, 중요 쟁점, 사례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결국 이제 실제로 판례가, 중요한 판례가 있는 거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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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근데 이제 7급은 실제로 이제 예전에는 뭐 거의 다 암기지만 요즘엔 뭐 이해도 해야 돼, 이해를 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나오죠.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올해 지금 이제 경찰 시험에서 갑자기 형사법이랑 경찰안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식의 문제가 요즘에 7급에서도 이제 나온다는 거죠.
네, 네네,
굉장히 이제 암기만 해서는 안 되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시간도 걸리는 문제.
음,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어쨌든 암기가 바탕이 돼야 되니까 어쨌든 이해도 어느 정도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암기를 하고 이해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따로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죠.
네네, 네, 네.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조금 얇고, 얇고 방대하게.
그렇죠. 얇고 방대한 거죠.
네, 예.
그게 핵심이죠.